자, 바로 이어서 백팔 페이지, 백구 페이지 쭉 풀 텐데 어, 백, 백육 페이지에서 잠깐 언급 안 했던 거 하나만 언급을 하자면, 그럼 왜 영보다 크면은 증가하고 감소하는데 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증명은 백육 페이지 가장 밑에 있어요. 그게 평균값 정리로 정리를 하곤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 싶으면 선생님한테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고 선생님 시간상 바로 진행을 할게. 그리고 또한 앞으로 이제 증가 감소, 극대극소, 최대최소, 방부등식을 쭉 연달아 이제 할 텐데 이게 모두 함수의 활용 쪽이에요. 미- 아, 어, 뭔 소리야? 미분의 활용 쪽이에요. 그러면 반드시 꼭, 꼭 예, 오늘 이후부터는 그 이 차 부등식 있지, 수학상에 있는 이 차 부등식을 꼭 복습을 해줘. 왜냐면 이쪽이 보- 여기 문제가 안 풀린다. 그러면 얘가 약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좀 잘 문제가 안 풀리고 잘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면 이쪽을 꼭 복습을 하고 들어주길 바래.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 자, 백팔 페이지 볼게요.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일 때 얘의 증가 감소를 조사하시오 그랬거든. 그럼 지금 밑에 보면 증감표라는 표 하나 있죠. 그걸 증감표라고 하는데 그 증감표를 학교에서 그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리는 방법을 한 번은 설명하겠지만 웬만해서는 안 그리고 풀 거거든. 근데 오늘은 처음이니까 한 번은 보여줄게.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부터 조사하자. 증가를 조사하라는 건 증가 구간을 찾으라는 거고, 증가 구간을 찾을 때는 이 식을 쓰자고 아까 했었죠. 그래서 도함수를 구했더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인데 뭔 소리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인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걸 성립하는 구간이 바로 증가 구간이 돼요. 그런데 얘가 이 차 부등식이지. 삼으로 묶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되고, 혹시나 까먹어서 정리하는데 얘가 지금 절편이 마이너스 일과 일인 상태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x축 윗부분을 얘기하죠. 그 말은 마이너스 일 왼쪽, 일 오른쪽을 의미하니까 얘 부등식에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러면 얘를 이제 구간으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으니까 우리 구간 나타내는 거 연속해서 했었죠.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 컴마 마이너스 일인데 열린 구간, 여기는 등호 들어가니까 닫힌 구간, 그리고 일 컴마 무한대에서 열린 구간, 닫힌 구간으로 해주시면 얘가 바로 증가 구간이 될 거고, 여기 부등호 방향만 다 바꿔서 정리를 하면 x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가 되죠. 그 말은 마이너스 일 컴마 일 닫힌 구간이 감소 구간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 좀 걸리는 게 있잖아. 뭐냐면 선생님, 이 마이너스 일이랑 일은 증가 구간에도 포함이 되고 감소 구간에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라고 한다면 몇 페이지를 펴보냐면 백칠 페이지에 여기 보여줄게. 백칠 페이지 보면은 여기 뭐야? 일 번? 어, 요 표 증감표 밑에 이거 일 번 보이죠? 거기에 끝에 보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영을 만족하는 x값은 증가 구간과 감소 구간에 모두 포함시킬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그 말은 얘가 영 되는 x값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기 때문에 그 구간은 증가 구간과 감소 구간 모두 포함해서 쓰는 게 맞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 크거나, 크다가 아니라 크거나 같다, 작다가 아니라 작거나 같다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부분 이제 해석이 끝났죠? 그럼 이제 증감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옆에다가. 자, 증감표를 어떻게 그릴 거냐면 증감표를 그리는 방법은 우선 표줄이 이렇게 한 세, 네 줄 정도 적어준 후에 이쪽에 적어주는데, 자, 순서대로 어떻게 적어줄 거냐면 x, f prime x, 에프엑스를 적어줄 거고, 자, 여기에다가 적어주는 값은 바로 이 절편이 될 거예요. 도함수의 x가 영이 되는 값. 그러니까 이렇게 구간을 두 개로 이렇게 쪼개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일 순서대로 적어준 후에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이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이란 값을 여기 도함수에다 집어넣거나 일을 도함수에다 집어넣으면 얘 근이었기 때문에 도함수의 값은 영이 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요 마이너스 일과 일을 요 에프엑스 요 식에다 적어주게 되면 얘 일, 마이너스 일 되고 삼 되니까 이 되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되죠. 그 함수값을 적어준 거야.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를 볼 텐데, 자, 여기서 부호 판단하는 방법이 그래프로 판단하는 방법이 있고 이 식에다가 대입해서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둘 다 해볼게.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 한 마이너스 이 정도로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얘도 음수되고 얘도 음수되고 삼은 양수죠. 그럼 이걸 곱한 게 양수가 돼버려. 부호는 플러스야. 그 다음에 얘 사이에는 영 정도가 있으니까 영 대입하고 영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지만 영 대입하면 얘는 플러스 되죠. 삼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자, 여기는 이 정도를 대입해보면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풀풀풀, 여기도 풀이죠. 근데 이 부호를 꼭 이렇게 다 대입해서 구하기는 좀 불편하단 말이야, 에프프라임엑스에. 그럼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 그래프를 봐봐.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서는 함수가, 도함수가 위에 있죠. 다시 말해서 이 도함수의 값이 플러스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 왼쪽에서는. 그래서 이쪽에서는 플러스야. 근데 이 사이에서는 아래쪽에 있죠? 그러니까 부호가 마이너스고 다시 일 오른쪽에서는 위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플러스가 되는. 그래서 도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부호를 정해주는 게 좀 더 빨라요. 요게 하나. 그러면 도함수의 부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됐어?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다시 말해서 도함수가 영이거나 양수이면 무슨 상태? 증가 상태에 있다 했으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고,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는 감소하는 그래프, 플러스일 때는 다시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려서 이렇게 증감표를 그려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극대극소 조사할 때 또 이걸 사용할 거야. 물론 안 하고 하는 방법을 쓰겠지만 처음에는 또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증감표 그리는 건 이렇게 한번 연습했다 정도만 기억하면 되겠고, 자, 다음 백팔 페이지에 십이 번 가볼게요. 자, 이제 드디어 백팔 페이지에 십이 번부터 아까 얘기했던 뭐야? 아까 얘기했던 이 차 부등식에 대해서 정확히 정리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십이 번과 십삼 번이 매우 복잡하고 어려울 거예요. 자, 한번 그래도 가볼게. 자, 문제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이렇게 적혀있는 삼 차 함수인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실수 전체에서, 전체에서 뭐한대? 증가하도록 그랬어요. 어? 증가 조건이 아까 뭐였죠? 에프프라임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죠? 그럼 도함수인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이 부등식이 어디에서 참여해야 돼? 실수 전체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해야 돼. 바꿔서 해석하자. 실수 전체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 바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해야 된다라고는 요 해석이 들어간다면 우리가 이 차 부등식에서 어떤 특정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서 항상 성립할 조건을 써야 되죠. 근데 색깔을 바꿔서 좀 정리를 해볼게. 그 부분을 공부해 왔으면 좀 이해하기가 쉬운데, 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뜻은 우선 이 식의 값은 우리가 y좌표라고 해석을 했었고, 지금 뭐 도함수겠지만 일단 어떤 함수의 y좌표라고 해석을 했었고, y좌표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그 그래프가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모든 실수 x에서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요런 그래프 아니면 요런 그래프, 이 두 그래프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등식이 만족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일 가능성, 즉 조건이 뭐예요? 일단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여야 되는데 지금 현재 최고차항 계수 삼은 양수니까 그건 신경 안 써도 돼. 근데 이 조건이 바로 판별식이 어떤 식? 이 이 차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는 조건이었고 얘가 영이어야 되는 조건이었단 말이야. 왜 영보다 작아야 되죠? 바로 안 만나니까 x축과. 안 만나는 건 교점이 없다. 교점이 없다. 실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 허근 가질 조건 써야 된다는 거야. 근데 얘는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러면은 중근 가질 조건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얘이거나 얘이거나 둘 중 하나 아무거나 되면 되는 거니까 우린 결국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쓰자는 거죠. 짝수네. 바로 짝수 판별식을 쓰자는 거야. 자, 갈게요. b 다시 제곱 a제곱 마이너스 a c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 말은 인수분해 되죠. a, a 마이너스 삼에 영 이하니까 a의 범위는 영 이상 삼 이하인 범위에서는 항상 이 부등식이 성립하게 되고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니까 항상 항상 증가하는 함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지웠네 여기다. 함수의 증가 감소 주인공은 누구라고? 도함수, 다시 말해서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인데 우리가 지금 에프엑스가 만약 몇 차라면 삼 차라면 그 도함수는 몇 차가 될 수밖에 없고 이 차가 될 수밖에 없죠. 이 차 함수의 부호야. 다시 말해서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니까 결국 얘는 이 차 뭐가 될 수밖에 없어? 부등식이 될 수밖에 없죠. 도함수에 대한 부호니까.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을 모르면 여기서부터 헤매기 시작하는 거야. 꼭 복습을 해주길 바래. 자, 다음 또 가볼게요. 자, 백구 페이지 필수예제 십삼 번을 보면 어, 빨간색 들었지? 자, 에프엑스가 이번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런 삼 차 함수일 때 문제에서 닫힌 구간 삼 콤마 일이라는 곳에서 뭐하도록? 감소하도록 그랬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이 범위에서 감소해야 된대. 근데 우리 감소라는 단어를 떠오르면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감소 이꼬르 얘라 그랬지. 그러면 얘 도함수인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어디에서만? 바로 이 구간에서만 그러면 된다 이 뜻이야. 그럼 시작해보자. 얘 도함수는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인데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다시 말해서 얘가 y좌표로 해석하라 했죠? y좌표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그래프가 어디 있어야 돼? x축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죠. 어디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그럼 지금 얘는 아래로 볼록인 함수일 거고 굳이 축을 구한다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여기 축이 x는 일이 되겠죠. 물론 축을 몰라도 상관없는데 지금은 있으니까 그냥 한 거야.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삼하고 일을 끊어봅시다. 삼하고 일을 끊으면 삼이 여기서 끊기고 일이 여기서 끊기죠. 다시 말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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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색칠한 부분 요 점, 이 구간 안에 있는, 즉 닫힌 구간이니까 양끝점도 포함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모든 점들이 x축보다 아, 붙어 있거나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해석해야 되지. 어떤 특정 구간에서 부등식이 성립할 조건은, 즉 특정 구간에서 모두 x축 밑으로 내려올 조건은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모든 점들을 봤을 때 딱 한 점만 내려오면, 한 점만 이걸 만족하면 다 따라 내려간다 그랬어. 그 점은 가장 어디에 있는 점? 가장 위에 있는 점이라 그랬죠? 내려갈 때는 위에 있는 점, 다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가장 아래에 있는 점을 건들자 그랬어. 그러면 가장 위에 있는 점만 내려오면 되잖아? 그 위에 있는 점은 x좌표가 몇일 때? 삼일 때라 했죠. 잠깐, 뭐 이상하다. 영, 왜 구거 다 친 건 삼 콤마 일이라 했지 선생님이? 영 콤마 삼이죠. 미안. 자, 영 콤마 삼에서, 자, 그럼 다시 끊을게요. 일이 여기니까 영이 여기고 삼이 여기네. 뭐 상관없네요. 가장 위에 점은 아직도 여기지? 왜? 그냥 요만큼인데 이 영이라는 점은 일보다 한 칸 떨어졌지만 삼이라는 점은 두 칸이나 떨어졌기 때문에 얘가 좀 더 위일 거야. 자, 그래서 요 점만 내려오면 되잖아. 그럼 요 점, x가 삼인 점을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 대입하죠? 그 말은 에프 프라임 삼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거보다 밑에 있는 모든 점들 다 내려가게 됩니다. 가장 위에 점만 내려가면 됩니다. 얘를 뭐 최대값이라고 했고 그렇게 이 차 부등식에서는 풀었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몇 가지만 건드려 볼게. 뭐 얘 이제 여기다 대입해서 풀면 a값 나올 거야. 거기는 이제 생략하도록 하고 여기서 조금 변형 몇 가지를 해볼 텐데, 첫 번째, 만약 선생님이 여기가 플러스 bx라고 해서 얘를 문자 취급을 해버리면 뭘 구할 수가 없어요? 축을 구할 수가 없죠. 선생님, 축을 구할 수 없으면은 이거 뭐, 이 구간을 주어줘도 못 끊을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차 함수에서 했던 그대로 하면 돼요. 어떻게? 그냥 이 차 함수 아래로 볼록은 확실하니까 그리시고 축을 모르죠. 축을 몰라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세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축을 모를 때 모두 한번 그려볼게.
자, 만약 영부터 삼까지라면 영부터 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일 수도 있죠. 다시 말해서 축보다 둘 다 오른쪽, 왼쪽에 있을 수도 있지. 또는 영부터 삼까지가 이렇게 축을 끼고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축보다 모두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어. 자, 근데 여기서 되게 주-, 중요한 해석이 일어나거든. 얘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있는 점들이 내려가야 되겠고, 얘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있는 점들이 내려가야 되겠고, 얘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있는 점들이 다 내려가야 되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서 해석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죠. 뭐다? 뭐다? 얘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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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위에 있는 점만 내려가면 되는데, 가장 위에 점이 영에서 위에 있거나 영 아니면 삼 아니면 둘 중 하나에서 위에 있거나 삼에서 위에 있는 거죠. 그럼 어차피 다 내려갈 거 누가 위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정은 못하겠지만 영 아니면 삼이 가장 위에 있다는 건 확실하지. 그래서 이때에는 이렇게 최고 일 차 계수를 모르거나 얘를 몰라서 축을 구할 수 없을 때에는 그냥 이 점, 이 점 둘 다 내려가면 되자. 그래서 에프 영도 영 이하, 에프 삼도 영 이하 둘 다 내려가야 되니까 이걸 연립해 버려서 풀면 공통 범위를 구해주면 얘가 됐든 얘가 됐든 얘가 됐든 다 내려가게 되니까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축을 모를 때에는 모두 내려버리다. 다시 말해서 가장 위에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점들은 다 내려버리자. 이게 일 절. 자, 그럼 변형 하나를 더 줄 건데요. 뭐냐면 그 두 번째 변형은 바로 요 멘트를 조금 바꿔줄 거야. 자, 요 멘트를 지금은 닫힌 구간 영 콤마 삼에서라고, 에서 감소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요 멘트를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이렇게 바꿔줄게요. 다음 이 삼 차 함수의 감소 구간이 영 콤마 삼 닫힌 구간 일 때 이 말과 이 말의 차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주려고. 왜? 그 밑에 보면 백구 페이지에 구십팔 번, 백구 페이지 구십팔 번이 이 멘트가 나오거든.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시작해볼게. 자, 어떤 말이냐면, 자, 함수가, 함수가 예를 들어 그냥 대충 그려볼게요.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그려놓고 이 말은 무슨 말이고 이 말은 무슨 말인지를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자, 잘 봐봐. 내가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끊었다고 쳐볼게. 그럼 이 부분에서는 지금 계속 감소하고 있는 거 맞죠? 그러니까 영부터 삼에서 감소합니다. 괜찮지? 근데 이 영부터 삼이 감소 구간이 얘가 될 때는 얘가 달라져. 즉 무슨 말이냐면 영부터 삼에서 감소합니다 라는 말은 그 밖의 영역은 증가하든 감소하든 난 신경 안 쓰겠습니다 라는 말이야. 얘에서만 감소하면 됩니다 이 말이야. 근데 감소 구간이 영 콤마 삼이라는 말은 내가 얘 전체를 차, 찾아봤을 때 감소하는 구간은 여기밖에 없습니다라는 뜻이에요. 그 말은 뭐야? 이만큼 증가하는 여기 빼고 여기도 여기서부터 증가하죠. 이거 빼고 나머지 여기 파란색 보여? 바로 여기 구간이 바로 영부터 삼까지가 돼야 된다는 거야. 왜? 감소 구간을 다 찾아봤더니 얘가 됐습니다라는 뜻이니까 감소하는 처음부터 감소하는 끝까지 다 얘가 채워야 된다는 거죠. 둘의 차이. 얘는 다른 데는 신경 안 쓰겠다. 얘는 여기만 감소하고 다른 데에서는 증가해야 된다는 뜻이야. 이 두 번째 멘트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결국 내가 이 이차 함수의 감소 구간을 구해봤더니 이렇게 나왔다. 다시 말해서 얘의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 이차 부등식을 풀었더니 그 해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이 이차 부등식의 해가 영 이상 삼 이하가 나왔다는 거야. 왜? 우리가 그 감소 구간 찾은 게 언제예요? 백팔 페이지의 필수예제 십일 번 봐봐봐. 그때 우리가 증가 감소 구간 어떻게 찾았죠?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부등식 풀어서 찾았죠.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그 부등식을 풀어서 찾았단 말이야. 그래서 그 부등식을 풀면 이 해가 나왔기 때문에 감소 구간이 이렇게 된 거야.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 이 두 번째 멘트는. 그럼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다 얘죠, 얘. 이 부등식에, 아 이거 바꿨지? 선생님 일부러 바꾼 거야. 왜냐면 이거 부등식에서 풀면은 답이 안 나와서 이렇게 바꾼 거야. 그냥 일부러. 자, 이 부등식의 해가 얘가 나왔다는 거는 굳이 이거 막 x, 엑스 마이너스 삼 막 이렇게 변형해서 얘 전개해서 얘 비교해도 답이 나와. 뭐 삼이니까 삼 곱해가지고 비교하면 답이 나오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얘 부등식 풀 때 이 영과 삼이 그 이걸 방정식으로 봤을 때 근일 거 아니야. 그 말은 뭐야? 영과 삼을 더하면 얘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처리가 되고 영과 삼을 곱하면 얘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처리가 되니까 바로 a값과 b값을 얘를 근으로 보고서 구하는 게 더 빠르다는 거예요. 이 차 부등식에서 했었지. 근이 주어졌을 때는 근과 계수를 써버리자. 부등식에서도. 자, 요렇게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멘트에 대한 구분을 정확하게 해주시고 그때그때 맞춰서 풀이 방법이 다르다는 거 요렇게 해주면 되겠어. 자, 그럼 여- 증가 감소를 여기서 끊고 다음 극대극소 영상으로 들어갈 텐데, 자, 극대극소에서도 똑같이 이 차 부등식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 부등식은 계속해서 저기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 또 뒤에 가서도 어, 그래프에서도 이 차 부등식 나오고 또 최대 최소에서도 방부등식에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차 부등식은 꼭 복습을 해주길 바래. 자, 계속 언급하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끊을게요.